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혹성전자 로봇으로도 유명한 다이덴진 슈퍼미니프라가 되겠습니다. 원래는 쇼쿠간 모델링 프로젝트인데요. 편의상 SMP 슈퍼미니프라라고 불러볼게요. 이 친구 가성비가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반다이 SMP 전자전대 덴지맨 다이덴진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요, 천구백팔십 년에 일본에서 방영된 슈퍼전대 시리즈 전자전대 덴지맨의 주역 로봇, 바로 다이덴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혹성전자 로봇이란 이름으로도 유명하고요. 자, 이 친구는 전대물 최초로 변신하는 기능을 가진 거대 로봇이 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슈퍼미니 프라 라인이라고도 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시간 모델링 프로젝트 이렇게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자, 발매사는 이제 반다이긴 하지만 요즘은 이제 반다이 남코 합병돼 가지고 자, 이렇게 불리고 있고요. 이 제품 자체는요, 다이덴진 A와 다이덴진 B 상반신과 하반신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박스 아트가 굉장히 정겨운데요. 오리지널 초합금 이 박스 아트를 보게 되면은 자, 구성이 상당히 비슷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슈퍼 미니프라에 쓰인 제품이 이렇게 모델로 나와 있고요. 그쵸? 여기 보면은 변신되는 과정이라든지 이 글씨체, 그 다음에 그 라인 어느 정도 비슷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뒷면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뒷면을 보게 되면은 자, 다이덴진이 탑승하게 되는 초거대 모함, 이 덴지타이거의 모습, 그 다음에 이 설명이 있는 것까지 상당히 이 박스 아트가 고전하고 비슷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SMP 라인으로 나온 모든 제품들이 다 박스 아트가 고전하고 이 신식, 요즘 나온 것들하고 비슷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런 통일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러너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데요. 일단 조립을 해야 되거든요. 조립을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조그만 놈이 뭔 놈의 러너가 이렇게 많아 싶을 정도로 러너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상반신에만 들어있는 러너가 조그만 것까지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무기까지 거의 일곱 장이고요. 지금 상반신만 그래요. 하반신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러너가요, 거의 웬만한 이 아리백 등급 같은 느낌으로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인젝션, 시스템 인젝션 같은 느낌으로요. 이렇게 컬러링이라든지 이런 게 좀 부분 도색이 돼 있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순수 조립, 순조만 하더라도 이 원작에 가까운 느낌이 날 것 같고, 이제 모자라는 디테일은 자, 이렇게 스티커로 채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눈에 띄는 부분은 이 덴지 부메랑 엄청나게 거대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런너, 그 다음에 박스 아트까지 봤는데요. 한번 만들어서 어떤 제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반신이 되는 A parts, 그리고 하반신이 되는 B 파츠입니다. 자, 박스 하나씩 조립을 하게 되면 이 형태가 바로 되고요. 자, A 파츠와 B 파츠를 딱 결합을 하게 되면요, 다이덴진의 변신형인 바로 덴지 파이터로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슈퍼미니프라 다이덴진 만들면서 느낀 점인데요. 일단 undergate가 상당히 많습니다. undergate가 많기 때문에 undergate만 잘 제거를 해주면 상당히 깔끔한 다이덴진을 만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스티커는 최소한 사용이 됐고요. 아주 중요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도색이 된 인젝션 시스템으로 돼 있기 때문에 스티커와 여기 나와 있는 부품 조립만으로도 거의 원작에 가까운 완벽한 상태의 다이덴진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연장선인데요. 자, 가슴의 D 파트라든지 이런 빨간 라인 같은 경우 다 분할된 파츠로 돼 있기 때문에요. 볼륨감도 느껴지고 정말 좋은 게 느껴지고요. 자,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타입으로 선택해서 조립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고전 초합금 완구 스타일, 그리고 극중에 등장하는 극중 스타일로 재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무릎만 하더라도요, 이렇게 반짝이는 부분은 고전 초합금 스타일. 자, 그리고 이 원자 같은 느낌의 D라고 써있는 거는 이거는 이제 극중 스타일이 되겠고요. 팔 부분에 이제 스티커도 붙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게 되면은 이제 고전 완구 스타일이고요. 스티커를 붙이지 않으면은 극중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덴지 파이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네모난 덴지 파이터 스타일을 잘 표현을 했죠. 자, 이 가슴팍 같은 경우에도요, 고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열게 되고, 이제 이 가슴팍이죠. 두 개를 열게 되면은 그냥 얼굴이 보이는데, 자, 이 슈퍼미니프라 같은 경우에는 검은색 커버를 통해 가지고 얼굴이 보이지 않게 한 점, 이 부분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발바닥 부분에도 자, 이렇게 이제 노즐 같은 부분, 이런 디테일을 넣은 것도 좋은 것 같고요. 스티커 그리고 순수 조립만으로도 이 정도의 퀄리티가 나오는 정말 수작 같습니다. 자, 얼짱 각도의 모습이고요. 우리가 위에서 본 모습, 아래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쁘죠? 일단 먹선 같은 건요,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슈퍼미니프라의 경우에는 그냥 순수 조립만으로도 예뻐서 먹선을 저는 넣지 않고 있습니다. 건프라 같은 경우에는 먹선을 넣는 게 좋지만 슈퍼미니프라는 이제 좀 취향을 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슈퍼미니프라 버전 덴지파이터를 봤는데요. 자, 본 김에 고전 원판을 한번 봐야겠죠. 짜잔. 자, 고전 원판을 봤을 때요, 이제 전체적인 느낌은 비슷해 보이지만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건 역시 기수 같습니다. 고전 같은 경우에는 기수가 상당히 크고요. 이 슈퍼미니프라 같은 경우에는 기수가 좀 작은 걸 알 수가 있어요. 얼굴이 작으면 요즘 스타일이죠. 어깨라든지 얼굴이 크면 이제 고전 느낌이 많이 나는데 그거는 이 덴지파이터 형태의 기수에서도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고전 원판이었으면, 자, 퓨처캐스트 에볼루션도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퓨처캐스트 에볼루션은 몸체 같은 경우에는 좀 비슷한 느낌인데요. 기수가 슈퍼미니프라는 좀 뾰족하다는 느낌이면 어, 이 퓨처캐스트의 경우에는 고전과 이 슈퍼미니프라의 중간 정도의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부터 한번 볼까요? 작은 기수가 중간 조금씩 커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전체적으로 느낌이 다 다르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들어있는 이 파란색 플라스틱 이 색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슈퍼미니프라가 가장 연하고요. 이 퓨처캐스트 에볼루션 토이는 합금이긴 하지만 좀 중간색. 자, 그리고 고전 원판의 경우에는 굉장히 짙은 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파란 색깔도 점점점 진해지는 게 뭔가 좀 다른 점이 느껴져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덴지파이터 스타일의 이 세 가지 회사의 제품을 봤는데요. 자, 이제 이 슈퍼미니프라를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덴지파이터를 로봇 스타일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스타일은요, 고전하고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밑에를 보면서 할게요. 자, 먼저 이 기수 살짝 들어주고요. 기수 앞에 있는 이 랜딩 기어 있죠? 바퀴를 접어주고, 자, 랜딩 기어를 수납을 해줍니다. 자, 기수는 후드티처럼 뒤로 보내주고, 자, 가슴 앞에 있는 이 커버를 열어준 다음에 검은색 커버 안쪽에 있는 이 얼굴을 이렇게 꺼내줍니다. 커버는 다시 닫아주고요. 자, 안테나, 뿔이라고 할게요. 이 뿔은 좌우로 이렇게 전개를 시켜줍니다. 좌우 어깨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자, 여기 카바가 살짝 덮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살짝 분해, 분리를 시켜준 다음에 자, 이렇게 좌우로 닫아줍니다. 자, 덴지 파이터일 때 이제 고정성을 위해서요, 이 부분을 살짝 빼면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이 핀 같은 이 조인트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먼저 뺀 다음에 이렇게 안쪽으로 안 보이게 넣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 고정 핀 같은 거를 안쪽으로 넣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그대로 이렇게 고전 같은 스타일로 이렇게 쫙 펴줍니다. 자, 다리 같은 경우에도 고전 스타일로 이렇게 다리 스타일로 이제 이렇게 펴주고요. 덴지 파이터 할 때 이렇게 펴져 있는 날개는 딱 이렇게 접어 주십니다. 자, 이 상태가 되면은 바로 다이덴진 완성입니다. 자, 특별한 이제 그거 없이 그냥 <laughs> 고전 스타일로만 해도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모든 분들이 할 수 있게끔 아주 쉽게 해놓지 않았나 싶습니다. 완전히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조립하면서 뭐 하나 힘받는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기믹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기믹 같은 경우에 뭐냐? 자, 스티커가 두 가지 스타일로 있다고 했잖아요. 이거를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자, 한쪽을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이거를 이렇게 뺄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빼게 되면은 극중 스타일이냐 혹은 고전 초합금 스타일이냐 한 가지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좋죠. 이거를 원래 스티커 하나만 딱 하는 거면 조금 그랬을 텐데, 자, 이게 판넬을 앞이냐 뒤냐 이걸로 이렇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 두 가지 스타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관절은요, 역시 슈퍼 미니프라답게 굉장히 잘 움직이는 편에 속합니다. 여기까지 나온, 여태까지 나온 다이덴진 스타일 중에서는 가장 잘 움직일 것 같아요. 거의 이중 관절 스타일로 접히는 게 보이시죠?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 커버만 살짝 벗겨주게 되면은 이 정도까지 관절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 그때는 이제 이 커버를 살짝 이렇게 펼쳐줘야 돼요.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변신 로봇치고는 상당히 자유로운 그런 이제 관절 스타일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정면의 모습이고요. 얼굴도 되게 잘생겼어요. 자, 옆면의 모습, 뭐 뒷면의 모습 등등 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무장, 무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무기는요, 덴지 검, 그리고 덴지 부메랑, 그 다음에 이렇게 철퇴가 들어있는데요. 와, 철퇴 같은 경우에는 실제 쇠사슬로 연결이 돼 있고 상당히 깁니다. 아주 길기 때문에 연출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는 정말 멋있는 모습이 나올 것 같기도 해요. 자, 검 같은 경우에는 이쪽 이 손잡이 끝이 더 굵기 때문에 자, 이렇게 분리를 해가지고 한쪽부터 넣어주는 방식입니다. 자, 이거는 에볼루션 토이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리고 이제 부메랑이요, 상당히 큰데요. 부메랑 크기가 거의 상반신에 육박할 정도로 아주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완성된 이 다이덴진을 보니까 또 다이덴진들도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죠. 자, 먼저 고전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키는요, 이 고전 디럭스 초합금하고 거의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거의 같다고 봐야 돼요. 물론 이제 주먹의 크기라든지 얼굴의 크기, 이 갑바의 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전의 이런 비율이 하고 요즘 나온 거하고 이 비율 차이는 있지만 이 키로만 봤을 때는 거의 같은 제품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끼워주면 되고, 고전이니까 이렇게 로켓 펀치 발사 기능이 있는 것도 재밌죠. 자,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온 합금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자, 에볼루션 토이의 퓨처캐스트 제품 한번 세워볼게요. 퓨처캐스트가 살짝 키는 작은 것 같습니다. 이게 이 부분을 이렇게 좀 뽑게 되면은, 자, 이렇게 뽑아주게 되면은 살짝 키가 커지긴 하거든요. 살짝 키가 커지기는 하는데 굉장히 좀 보기 흉해지는, 자, 조인트 부분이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좀 보기가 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키는 작더라도 그 조인트가 안 보이는 스타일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덴지검은 들어있는데요. 어우, 덴지검이 에볼루션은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 검의 크기로 봤을 때는요, 고전, 그 다음에 슈퍼미니프라, 에볼루션 토이 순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덴지 부메랑 있죠? 이 부메랑은 슈퍼미니프라가 제일 크고요, 고전이 제일 작습니다. 그리고 에볼루션 토이는 적당하네요. 자, 그리고 철퇴. 에볼루션 같은 경우에도 처음 봤을 땐 좀 고전하고 비슷한 줄 알았는데 고전은 훨씬 더 이 철퇴의 크기가 조금 더 작더라고요. 그래서 각 회사별로 뭐는 크고 뭐는 작고 호불호가 완전히 갈리는 것 같습니다. 그죠?
야, 덴지검을 제외하고는 슈퍼미니프라는 이 부메랑이나 이 철퇴가 너무나도 크고 좀 파괴적으로 보입니다. 그죠? 쇠사슬도 사실적이고요. 자, 이렇게 세 기의 다이덴진을 한번 이제 보고 있는데요. 야, 얘는 좀 고전의 느낌이 좀 있고요. 극중에 나온 다이덴진을 가장 닮은 거는 이 퓨처캐스트 스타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슈퍼미니프라는 갑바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가슴팍이 제일 작습니다. 그죠? 이 친구는 중간이고요. 얘는 작고 얘는 제일 크고, 각 회사별 특징들이 너무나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회사별 추천을 만약에 한다면 고전의 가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원판을 추천드리고요. 가성비, 즉 가장 저렴하면서 훌륭한 제품을 뽑으라면 이 SMP 슈퍼미니프라 혹은 시간 모델링 프로젝트 이 친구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극중에 나온 다이덴진, 가장 완성도도 있으면서 좀 짱짱한 모습을 좋아하신다면 자, 퓨처캐스트 에볼루션 토이 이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각 회사별 다이덴진이 스타일이 비슷하지가 않고 각각의 회사만의 개성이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슈퍼미니프라도 이번에 만들면서 너무 재밌었고요. 일단 슈퍼미니프라가 이 다이덴진이 나왔잖아요. 이 친구가 나옴으로 해서 초혼 발매는 좀 물 건너지 않았나. 이, 그 바이오맨 같은 경우에도 슈퍼미니프라로 나오면서 그 초합금혼 좀 안 나올 확률이 좀 있죠. 초혼이 됐든 슈퍼미니프라가 됐든 나와주면 좋지만 아무래도 originality는 초합금에서 시작된 친구들이 다 보니까 반다이에서 좀 초합금 혼 혹은 초합금 스타일로 좀 멋있게 리뉴얼해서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도 좀 있고요. 그런 게 아니더라도 굉장히 우리들이 오랫동안 목말라 했던 이 혹성전자 로봇의 리뉴얼이라는 뜻에서 그런 의미에서도 정말 좋은 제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들면서 정말 즐거웠고요. 자, 이 친구들이 이제 탑승하는 덴지 타이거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자, 다음 리뷰 때는 덴지 타이거의 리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슈퍼미니프라 혹성전자 로봇 다이덴진 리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